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기니 려경입니다. 오늘은 초중기 임산부를 위한, 초급자를 위한 전신순환 요가 영상이고요. 아주 부담 없는 동작들로, 쉬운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고 호흡에 조금 더 집중하며 천천히 함께 해보실게요. 임산부가 아니어도 편안하게 함께 하고 싶을 때 움직여 볼게요. 먼저 무릎 꿇고 앉은 바즈라 아사나로 시작을 할 건데, 가능한 분은 내복사뼈 엄지발끝을 다 붙여서 한번 앉아보시고 힘들면 발끝 편안하게 포개어 겹쳐 앉아볼게요. 자, 척추를 바르게 세워 꼬리뼈 위에 정수리가 위치하도록 양손바닥은 허벅다리 위에 편안히 올리시고 손바닥, 허벅다리 온기를 느끼며 호흡 몸 전체로 편안하게 코로 깊게 마시고 코로 깊게 내쉬며 본인만의 호흡 리듬으로 잠시 머물러 볼게요. 지면에 닿아 있는 발등, 발목의 느낌도 한번 바라보시고 발등으로 바닥을 살며시 누르는 느낌도 한번 써보시고 허리 근육, 등 근육을 자연스럽게 위로 끌어올리고 두 가슴 쇄골은 넓게 펼쳐내고 한 번 더 거북목이 되지 않도록 이마와 턱은 수직으로 경추를 바르게 정렬, 미간의 긴장, 눈동자 시신경의 긴장, 입술, 혀끝도 편안하게 이완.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천천히 두 눈 뜨고 양손 앞쪽 바닥을 짚어볼게요. 천천히 힙을 들었다가 발끝을 걸어 세워서 한 번 더 앉아보세요. 발바닥, 발볼을, 즉 족저근을 길게 스트레칭하며 손등을 이제 무릎 위로 올리고 엄지와 검지 동그랗게 원을 그려 나머지 세 손가락은 펼쳐 지혜의 손 모양 갸냐무드라로 잠시 또 머물러 보시고 아까보다 조금 더 두 가슴 볼록하게 위로 가슴 흉곽이 넓게 확장되며 조금 더 깊게 호흡. 발끝 발볼 지면 단단히 밀어내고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또 한 번 힙을 들어 발등을 낮추었다가 자, 두 발등을 크로스 교차하여 포개일 거고요. 왼발목은 세로로 놓이시고 오른발목은 가로로 놓아 십자가 모양으로 두 발목을 포개 엉덩이를 약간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꺼내 앉아보세요. 필요시 담요나 방석을 깔고 앉으시고 괜찮다면 바로 맨바닥에서 오른손 허리 뒤를 받치고 왼손은 오른 무릎뼈를 감싸 무게중심을 왼쪽 골반 엉덩이로 가볍게 보내시고 마시고 내쉬고 척추를 다시 세워 오른손 끝 꼬리뼈 뒤 바닥을 짚을게요. 허리 근육, 등 근육을 쭉 끌어올리고 가슴 볼록하게 하였다가 자, 고개를 왼 어깨 넘어 멀리 본인의 뒤꿈치 한번 바라보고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위로 길어지고 이제 오른손끝 옆으로 왼손끝을 가져와 두 손 골반 너비로 가능하면 손바닥 바닥을 짚어 팔꿈치를 쭉 펴며 가슴을 볼록하게 들어 올려 고개를 뒤로 편안하게 넘겨볼게요. 손으로 바닥을 꾹 밀어 저항하시고 팔꿈치를 쭉 펴 어깨 끝을 등 뒤로 모아 숨기듯이 가슴 펼쳤다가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턱끝 당기고 내쉬며 양손 무릎을 덮어 고개 편안하게 허리 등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바라보며 이완. 좋아. 양손 앞쪽 바닥 힙을 들고 발목을 풀고 반대로 갈게요. 오른 발목을 수직으로 세로로 왼발목을 가로 수평으로 십자가 모양 놓이시고 왼손으로 허리를 받치고 오른손은 왼무릎뼈를 감싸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머리도 무겁게 툭 떨구시며 오른쪽 골반 하체로 무게중심 이동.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올라오고 왼손 엉덩이 바닥, 오른손 왼무릎을 잘 밀어 허리 근육, 등 근육 끌어올리고 가슴 볼록하게 왼 어깨를 뒤로 열었다가 이번에는 고개를 오른 어깨 넘어 멀리 반대쪽으로 회전하여 유지. 꼬리뼈 정수리 위로 길어져요. 마시고 내쉬고 이제 오른손 뒤로 보내 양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고 손바닥 바닥 힘들면 손끝으로 짚으시고 허리 근육 등 근육 한 번 더 끌어올려 가슴 볼록 턱끝을 수직 위로 뒤로 넘겨 고개를 편안하게 툭 손바닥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고 손으로 바닥을 꾹 누르고 어깨뼈를 등 뒤로 모아 숨기듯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턱끝 당기고 상체 앞으로 양손 무릎을 덮어 편안하게 허리 등 라운드로 배꼽 바라보고 등 이완. 한 번 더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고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힙을 들었다가 무릎을 조금 뒤로 이동. 이번에는 두 종아리살 비복근을 꺼내어 앉아보세요. 발날 사이에 엉덩이 뼈가 위치하도록 비라아사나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앉기가 힘드신 분은 엉덩이 뼈 아래 담요나 베개나 쿠션을 깔고 앉으시면 편하게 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앉아서 가는 좌법 위주로 순환을 해볼게요. 가슴 앞에서 깍지를 단단하게 껴보시고 깍지 낀 손 앞으로 뒤집어 손바닥 볼록하게 정면으로 멀리 허리 등을 동그랗게 말아 꼬리뼈로 무게중심을 화면과 같이 많이 이동시켜 보세요. 날개뼈 서로 멀어지고 등을 넓게 펼쳤다가 둘, 셋. 서서히 팔을 머리 위로 넘기면서 이제 허리 근육, 등 근육을 쭉 끌어올리며 가슴을 넓게 펼치고 골반으로 바닥을, 엉덩이뼈로 바닥을 밀면서 척추 위로 길게 두 어깨를 으쓱하며 뻗은 팔이 하늘과 최대한 가까워지도록 유지. 하나, 둘, 뒷목도 길어지도록 턱끝을 약간 앞으로 당겨보시고 마지막 셋, 팔꿈치를 좌우로 구부려 깍지 낀 손 뒤통수 뒷목을 받치시고요. 한 번 더 가슴 근육을 쭉 끌어올려 얼굴 하늘, 깍지 낀 손에 뒤통수 받쳐내듯 기대듯 마시고 내쉬며 턱끝 당겨 양손을 툭 풀고 손등을 무릎 위로 호흡을 편안하게 이완. 자, 가슴 앞에서 비습관적인 순서 바꿔 반대 깍지를 껴보시고 깍지 낀 손 앞으로 쭉 회전하여 손바닥 볼록하게 내쉬며 허리 등 동그랗게 말아 꼬리뼈로 무게중심을 많이 이동시켜 보세요. 등 넓게 펼치고 둘, 셋. 양팔을 서서히 대각선 위로 들어 올리며 최종 마시며 허리 근육, 등 근육 밀어넣고 가슴 근육을 쭉 끌어올리며 골반 위에 어깨, 그 위에 팔꿈치, 손목 수직으로 오도록 양 어깨를 으쓱하여 몸통 팔 길게 뽑아 쓰듯 턱끝은 약간 아래로 뒷목 길게. 하나, 호흡하고 둘, 셋. 양 팔꿈치 구부려 깍지 낀 손 뒷목을 받치고요. 팔꿈치 좌우로 열고 가슴을 쭉 끌어올려 얼굴 하늘까지 손바닥에 뒤통수 기대듯. 그렇죠. 가슴 활짝 마시고 내쉬고 이제 턱끝 당기고 깍지를 좌우로 툭 풀러 내쉬며 손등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숨. 좋아요. 양손 한 번 더 앞쪽 멀리 바닥 짚고 이번에는 힙을 들어 기어가는 테이블 포즈 아르다 차투랑가에서 만날게요. 무릎뼈 발끝을 뒤로 멀리 보냈다가 천천히 무릎을 펴고 복부와 허벅다리를 바닥으로 지그시 낮추어 위에서 아래로 스르르 눕듯이 접근하는 코브라 자세에서 만나고, 자, 손목에 툭 기대어 어깨 으쓱 화면과 같이 고개 아래로 툭 바닥을 보시고 충분히 복부 근육과 장요근이 신전될 시간을 주며 아래 복부 묵직한 느낌을 바라보고 고관절 서혜부를 쭉 폈다가 이제 등 근육을 뒤로 아래로 끌어 낮추듯 가슴을 넓게 펼쳐 정면 한번 볼게요. 손 멀리 편안하게 가도 좋고 유연성이 좋으면 손을 골반 가까이 오셔도 좋고 목 넘김이 불편하지 않다면 고개를 한번 넘겨볼 건데 불편하면 그냥 정면 혹은 바닥 보고 편안한 호흡에 더 집중을 해볼게요. 등, 허리 느낌 바라보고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느껴보고 가슴은 넓게 펼치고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턱끝 당겨 바닥 한번 보았다가 좋아요. 힙을 번쩍 들고 무릎과 손 가까이 옮기고 발목을 크로스로 교차하여서 엉덩이 뒤로 쑥 교차한 발목을 깔고 앉듯이 천천히 엉덩이 뒤로 아래로 바닥으로 꺼내어 편안한 양반다리로 앉아볼게요.
좋아요. 한 번 더 척추 바르게 꼬리뼈 정수리 수직으로. 발바닥을 합죽하여 나비 자세, 바타코나 아사나의 다리 모양으로 양손 발라 아래 깍지를 껴보시고 능력껏 뒤꿈치 회음부를 바짝, 힘들면 멀리 위치. 척추를 바르게 세워 눈을 감고 머물러 볼게요. 손으로는 발날을 위로 당기듯 팔을 쭉 펴시고 발은 손을 바닥으로 밀어내듯 가슴과 엄지 발날이 서로 멀어지는 방향으로 골반 안쪽의 확장을 느껴보시고 편안하게 서서히 열리는 골반, 고관절, 서혜부 그 공간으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관절 사이에 숨이 깊숙이 들고 나는 느낌을 상상, 심상화하면서 머물러 보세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자, 천천히 두 눈을 뜨고 허리 등 뒤로 동그랗게 꼬리뼈로 무게중심 이동하며 배꼽을 편안하게 툭 바라보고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고양이처럼 등허리 동그랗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척추를 바르게 세워 정면을 바라보고 오른다리 옆으로 쭉 뻗어 앉아보세요. 왼 뒤꿈치 회음부 앞으로 바짝 당기고 위에서 봤을 때 두 무릎 나란히 수평, 엉덩이뼈 뿌리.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오른다리의 확장을 바라보고 오른 무릎 안쪽을 쭉 펴고 발끝 쓰러지지 않도록 수직, 오른 엄지 발볼을 앞으로 볼록하게. 이제 양손을 오른 다리 쪽으로 이동하여 오른손 다리 밖으로, 왼손은 다리 안쪽으로 상체를 아주 가볍게 회전할 건데요. 오른쪽 등은 하늘을 향해 들어 올리듯 왼쪽 가슴은 약간 바닥을 향해 낮추듯 등을 평평하게 만든다 상상하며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오시고 오른다리 구부리고 왼다리 옆으로 다시 뻗어볼게요. 엉덩이 한번 들썩, 엉덩이 뼈 바닥. 양손 바닥을 짚으시고 왼 허벅다리 근육 바짝 끌어올려 왼무릎 요근 펴고 왼발끝 수직으로 세우고 왼 엄지 발볼 앞으로 볼록하게 밀어내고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이제 몸통 왼다리를 향해 돌려내시고 왼손 다리 바깥쪽, 오른손 다리 안쪽 몸통을 가볍게 회전하여 오른쪽 가슴은 더 바닥을 향해 왼쪽 등은 약간 하늘을 향해 비스듬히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만 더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올라오시고 이제 오른 다리를 우측으로 마저 열어볼게요. 다리 각도는 구십 도도 괜찮고요. 가능한 분은 최대한 넓게 확장해 보시고 위에서 봤을 때 두 뒤꿈치가 나란히 같은 수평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정렬시키고 양손 앞쪽 바닥을 짚어봐요. 골반 앞쪽 바닥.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꼬리뼈, 엉덩이뼈는 묵직하게 낮추면서 허리 등은 플랫하게 평평하게 펼치고 배꼽과 하복부를 바닥에 톡 내려놓아 상체 사십오 도만 앞으로 기울여보고 무릎이 구부리져, 구부려지지 않는 선까지만 시도하세요. 앞벅지 근육을 단단하게 수축 끌어올리고 무릎뼈를 쭉 펴 무릎 뒤 오금을 완전히 바닥을 향해 쭉 펴내시고 발끝이 따라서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 둘, 골반에 더 깊은 확장을 바라보고 셋, 넷, 마지막 다섯. 손으로 바닥을 당기듯 턱끝을 위로 뒤로 고개 하늘을 향해 한 번 더 가슴을 쭉 열어내시고 여기서 호흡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자, 마시며 턱끝 당기고 이제 가능하신 분은요, 하체 각도를 백팔십 도 가까이 서서히 확장할 수 있으면 시도하시고 혹은 오 도, 십 도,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조금씩 확장이 가능하시면 시도해보세요. 저처럼 약간 어깨 으쓱하여 기대듯 가도 좋고 내가 무리가 가지 않는 선, 호흡이 가빠지지 않고 근육이 너무 긴장되지 않는 선까지 확장해 보시고 좋아요. 이제 중심을 잡아보시고 능력과 거기서 척추를 세워보시고 좋아요. 머물러 볼게요. 가능하면 손등 무릎 안쪽에 붙여 지혜의 손 모양 갸냐무드라 아까처럼. 하나, 각자 가능한 위치, 힘들면 바닥 짚고 둘, 셋, 넷, 마지막 더 가능하면 가슴 앞에서 합장 시도 안잘리 무드라. 합장한 엄지손끝 가슴 중앙으로 합장한 손 서로 밀어붙이며 하늘을 향해 팔을 쭉 펼 수 있으면 우리 아까 깍지 껴 기지개 켜는 파르바타 하듯이 양손바닥 붙인 채로 귀 옆으로 팔을 하늘을 향해 쭉 뻗어보시고 가슴 근육, 등 근육 위로 쭉 끌어올렸다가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양손 얼굴, 가슴, 양손 바닥을 짚고 힘들면 다리 보폭 좁혀서 양반다리 휴식. 가능하신 분은 조금 더 백팔십 도 가까이 확장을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한 손 한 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볼게요. 양손 끝 혹은 손바닥을 짚어 손으로 바닥을 밀어 팔꿈치를 쭉 펴고 가슴 근육을 끌어올려 고개를 뒤로 넘기는 것까지. 사마코나 아사나라고 하는 다리를 양쪽으로 뻗어내는 골반 확장. 임산부에게 출산에 굉장히 이로운 행법이고요. 좋아요. 다 같이 턱끝 당기고 두 다리를 스르르 앞으로 모아내시고 천천히 깊게 마시고 내쉬고 두 무릎을 구부렸다가 두 다리를 세워 무릎 안쪽을 붙여보시고 마시고 내쉬고 자, 왼다리를 그 아래로 오른다리는 왼다리 위로 깊게 포개어 보세요. 크로스를 교차, 크로스 교차하여 최대한 허벅지 무릎이 깊게 교차되어 앉을 수 있도록 오른 엉덩이 뼈는 들리지 않도록 하여 고무카 파다 소자세로 골반을 닫고 마무리. 발바닥을 잘 뒤집어 손으로 발바닥 꾹 발등을 바닥에 두시고 고개 편안하게 툭 떨구어 허리 등 뒤로 동그랗게 이제 꼬리뼈 묵직하게 여기서 유지. 허벅지 안쪽을 꽉 조이면서 머물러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척추를 바로 세워 정면 내쉬고 한 다리 한 다리 풀렀다가 반대로 크로스 깊게 교차하여 고무카 파다 오른 다리 아래로 왼 다리 그 위로 보내 최대한 깊게 왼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양손 발바닥을 덮어 발 뒤집어 발등, 엄지발가락 등까지 바닥에 닿도록 어깨 으쓱하여 고개 아래로 툭 떨구시고 등허리를 동그랗게 편안하게 말아서 엉덩이 뼈 무게중심 묵직하게 이동. 하나, 호흡 깊고 길게 천천히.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마시는 숨에 허리 등 펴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잠시 내쉬고 한 다리 한 다리 풀러 두 다리 앞으로 쭉 한번 펴볼게요. 어깨 너비로 넓게 양손 발끝을 덮어 잡고 편안하게 고개 아래로 툭 떨구면서 다리를 펴는 것에 조금 집중. 오금이 많이 구부려지고 힘들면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가 보시고 무릎 뒤 오금 능력껏 펴거나 약간 구부리거나 상체를 바닥 가까이 하나, 둘, 고개 힘을 툭 풀고 마지막 셋, 마시며 허리 등을 쭉 피며 얼굴 정면, 턱끝을 좀 하늘을 향해 쭉 들어 올려 얼굴 하늘 보시고 손과 발 서로 당기고 밀어내는 저항의 힘으로 마시고 내쉬며 척추 바르게 돌아올게요. 양반다리 편안하게 두 무릎을 구부려서 앉아보시고 이제 마무리 꼬리뼈 정수리를 바르게 수직으로 세우고 가슴 앞에서 합장하여 안잘리 무드라. 조금은 편안해진 몸과 가벼워진 몸과 마음을 느끼며 마시고 내쉬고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